야, 왜 이렇게 늦게 나와? <laughs> 안녕. 아까? 아까 봤지? 아까 봤지. 맞아. 나? 나. <laughs> 어. 조금 마셨어. 뭐 어때? 졸업도 했는데. 나 그래도 너무 늦으면 너가 나 안 만나줄까봐 되게 일찍 왔어. 봐봐, 아직 10시도 안 됐잖아. 너가 이런 거 싫어하는 거 아니까 일찍 왔어. 안 추워. 아니, 내가 떤다고? 아닌데? 너가 떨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<laughs> 아니야. 나 벗어주면 너는 뭐 입게? 아니, 괜찮은데. <laughs> 너는 이게 문제야. 너는 이거는 범죄야. 라인 맞추는 거냐고? <laughs> 아니, 나 진심으로 얘기하는 건데. 너 이거 남들한테도 다 이렇게 해주잖아. 다른 애들도 추워 보이면 옷 벗어주고, 아파 보이면 걱정해주고, 약도 사다 주고. 나한테만 하는 거 아니잖아.
춥다. 응, 추운 거 맞나 봐. <laughs> 어, 우리 아까 졸업식 할 때 인사도 하고 <laughs> 장난도 치고 사진 찍고 다 했잖아. 절대 멀어지지 말고 다 같이 오래오래 보자. 단톡방에서 인사도 하고 그랬잖아? 근데 내 생각에는 말이야, 그거는 안 될 것 같아. 너 알잖아. <laughs> 내가 여기저기 아는 선배들이 많은데 졸업 때 했던 말처럼 지내는 선배들 아무도 없더라. 뭐, 1년? 노력해서 2년? 정도는 그래, 가깝게 지낼 수도 있겠지. 근데 그 다음에는? 너는 너 할 일 하고 나는 나 할 일 하고 그 다음에는? 그 다음에도 우리가 약속했던 것처럼 애들이랑 약속했던 것처럼 지낼 수 있을까? <laughs> 진지한 얘기해서 미안. 새벽도 아직 아닌데 새벽 감성인가? <laughs> 너 이런 거 싫어하나? 좋아해? 이런 거? 아니, 이런 거 좋아할 사람이 없나? 미안해. 내가 도저히 맨정신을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마셨는데 나도 <laughs> 술을 많이 못 먹어봐서 조절을 못했나 봐.
그래도 주정 부리는 거 아니야? 그거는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하려던 말은 네가 눈치를 챘을 거라고 나는 <laughs> 생각하는데 뭐 아닐 수도 있고 하지만 근데 주변 애들 중에는 가끔 나한테 물어보는 애들도 있긴 하더라. 내가 생각보다 티가 되게 많이 났나 봐. 아니, 그니까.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하고 싶었던 말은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해. <laughs> 우습다. 그치? 나는 왜 이렇게 <laughs> 힘든지 모르겠어. 남들 다 첫사랑 시작할 나이고 내 주변에도 많고 네 주변에도 많을 거고 뭐 그렇다고 내가 <laughs> 너랑 평생을 같이 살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가 좋다는 건데 그게 단데 나는 남들 다 하는 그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다. 대답 해줘. 지금 아니어도 돼. 근데 대답은 해줘. 미안하다는 말도 괜찮고 고맙다는 말도 괜찮으니까 모른 척만 하지 마. 오늘 지나면 얘기 절대 못할 것 같아서. 그래도 우리 아직은 친구잖아. 근데 시간 지나고 넌 네 갈 길 가고 난 내 갈 길 가다 보면 그땐 진짜 얘기 못할 것 같아서. <laughs> 사실 진작 얘기했어야 됐는데 도저히 못하겠었어. 아, 술이 홀딱 깬다. 내가 너무 진지하게 얘기해서 무슨 내가 너를 완전 막 엄청 진지하게 막, 어? 그러니까 안 좋아한다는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엄청 뭐라는 거야. 엄청 무겁게 좋아하는 것처럼 들릴 것 같은데 부담 가지지는 마. <laughs> 그냥 너가 좋은 거야. 처음에는 친해졌으면 좋겠다. <laughs> 쟤랑 같은 무리였으면 좋겠다. 급식실 같이 가고 싶다. <laughs> 그런 거였어. 그러다가 어울려 보니까 잘 맞는구나 싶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냥 아, 이런 게 누굴 좋아하는 거구나. 그냥 그런 식으로 좋아한 거야. 그러니까 부담 가질 필요는 없고. <laughs> 나 말 그만해야겠다.
가만히 들어줘서 고마워. <laughs> 어, 그래. <laughs> 어, <laughs> 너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지. 내가 있으면 생각을 못 하잖아. 그치? 그니까 이제, 나는 갈게. 응, 갈게. <laughs> 쉬어. 졸업 축하하고. <laughs> 너무 나 신경을 아예 안 쓰지는 말고, 너무 신경 쓰지도 말고, 알았지? <laughs> 갈게. 아, 나 그냥 택시 타고 가겠지. <laughs> 아니야, 나 혼자 탈 수 있어. 아니야, <laughs> 나 술 완전 다 깼어. 너가 봐도 멀쩡해 보이지 않아? 멀쩡해는 안 보이나? <laughs> 아무튼 나 다 깨가지고 완전 맨정신이라 혼자 탈 수 있는. 아, 알겠어. 아니, 아, 내가 부를게. 내가 불러도 되는데. 어, 그, 어떡하지? 나 지금 현금이 없는데. 그니까 내가 할게. 내가 결제하면 돼. 미안해서. 아니, 고백하러 온 건 난데 네가 내 택시비를 내주면 내가 조금 부끄러운데. 좀 많이 나오지 않아? 내가 올 때는 대중교통을 타가지고 얼마 나왔어? 그냥 말해주면 안 돼? 내가 다음에, 아니, 내가 지금 이체를 해줄까? 내가, 알겠어. 그만 말할게. 미안. 알겠어. 안 미안할게. 안 미안. 어, 그, 택시 번호만 알려주면 타고 갈게. 추운데 같이 안 기다려줘도 되는데. 아, 이거 패딩 때문에 못 가는구나. 미안해. 나 까먹었다. 아니, 입고 가라고? 나, 네 옷 입고 가? 나 착각할 것 같은데. 어, 나 안 쿨해. <laughs> 뜬금없는 말이긴 한데, 나 하나도 안 쿨해. 나 되게, 되게 질척거리는 애라 이렇게 해주면 나 진짜 착각할 것 같은데. 응, 고마워. 내가 이거 세탁해서 가져다 줄게. 나 너무 민폐다, 그치? 술 깨고 얘기하자고? 나 다 깼는데? 나 완전 멀쩡한데. 아니, 아니, 챙겨주는 건 좋은데 좀 애 취급하는 것 같아서.
아, 택시. 아, 나 그냥 가? 응. 도착하면 연락할게. 응. 오늘 고마워. 미안하고, 내가 긴장하면 말이 좀 많아져서 말이 너무 많았나 싶긴 한데, 알아서 좀 걸러서 들어줘. 졸업 축하하고 잘 자고. 응. 근데 너 너무 아무렇지 않은 거 아니야? 아니, 혹시 오늘 고백을 되게 많이 받았나? 나 말고? 왜 웃어? 어? 아니, 너가 웃으니까 나도 웃음이 나잖아. <laughs> 왜 웃어? <laughs> 뭐야? <laughs> 왜 웃어? 아니, 야, 그냥 가네. 웃기만 하고 그냥 가. 모르겠다.